안녕하세요. 평안하세요. 소망쌤입니다. 오늘은 사람들로부터 상처받았을 때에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상처를 받게 되면은 그 사람이 생각이 납니다. 누군가 나에게 준 상처, 그것이 얼마나 아픈지, 또 분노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고 또다시 그 사람을 자꾸 잊어버리려고 합니다. 우리 의식 속으로 또는 무의식 속으로 억압하거나 또는 억제하려고 하지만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사람을 보거나 비슷한 환경에 있으면은 같은 감정이 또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누군가로부터 상처를 받게 되면은 감정이 남습니다. 그래서 그 감정의 사실은 좀 더 주목해야 됩니다. 누군가를 떠오를 때마다 올라서 오는 이를테면 분노, 단지 분노만 있는지, 그냥 자꾸 짜증난다, 화난다, 생각하기 싫은데 자꾸 난다, 그렇게만 보지 말고 그 마음속에 숨겨진 그 감정이 뭐가 있는지, 이미 분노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울함으로 인한 분노인지, 억울함으로. 그러니까 내가 충분히 자기 자신을 변론하지 못한 것에 대한 어떤 분노인지, 아니면은 그 억울함, 억울함인지, 또 충분히 자기 자신을 변론하지 못한 그런 억울함이 있는지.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면은 이제 기분만 나빠지고, 화가 나는데, 그 사람으로부터 받은 그 감정에 대해서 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억울함이라고 일단은 이제 자기가 그 화에 대한 그 근본 원인을 억울함이라고 생각한다면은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잊으려고 해서는 잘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이럴테면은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세요 라는 전제를 먼저 붙여놓고 자꾸 대화를 시도한다고 해서 자꾸만 이제 <laughs> 먼저 하지 말라는 걸 더 생각나게 하거든요. 그래서 나에게 상처 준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것보다는 먼저 그 사람이 준 나에게 준 상처가 뭘까, 그 감정이 뭘까, 남아있는 감정이 뭘까에 대해서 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과 내 안에 있는 감정하고 분리를 시키는 거죠.
이 사람이 밉긴 미워요. 그러나 결국에는 내 상처로 남아있는 것은 이 사람은 이미 가버리고 없잖아요. 내 기억 속에, 이미지 속에는 있지만은, 근데 그 감정이 여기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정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그래서 저희 심리 스트레칭에서는 감정의 처리를 먼저 하기 전에 그 사람과 이 감정을 구분하는 거죠. 분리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으로부터 받은 내 안에 불편한 감정이 무엇이 있는지 일단 억울함이다. 그러니까 억울함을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억울함이 어떻게 생겼을까를 또 상상해 보는 거예요. 사실은 이런 것들은 자기 자신의 어떤 과거의 어떤 상처와하고도 이렇게 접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은 과거에 어릴 때 또 초등학교 시절이나 이럴 때에 또 친구나 선생님으로부터 억울하게 누명을 받았거나 그런 감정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것하고 또 접목해서 더 크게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 억울함이 있는데 이 억울함이 어떻게 생겼을까라고 상상하게 해보게 하는 겁니다. 보통 유도 심상법에서는 이제 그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정해줍니다. 어떻게 생겼을 거다, 어떻게 이렇게 생겼다고 상상해 보세요라든가 그렇게 합니다만은 일단은 먼저 내담자에게 먼저 본인에게 먼저 그 자유를 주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 속에 있는 무의식 속에서 이 억울함이 어떻게 형성화되는지 이렇게 막 형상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좀 리얼하게 표현하면 할수록 나중에 그 제거되고 난 다음에는 훨씬 편해집니다. 그래서 먼저 불편한 감정들에 대해서 이미지화 시키는 거예요. 억울함. 그럼 제가 이제 제 자신에게 이제 억울함이라는 걸 생각해 볼 때 이미지로 상상한다면은 마치 큰 바위처럼 상상이 됩니다. 그 바위가 있고 마치 그 바위 밑에 눌려 있는 것 같은 느낌. 이게 큰 바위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 같으면은 이 바위를 깨겠어요. 정이나 망치로 깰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제가 상상해 보건대 이 바위보다도 더 큰, 정, 망치 이런 걸로 두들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그 망치를 그렇게 손으로 들진 못하죠. 그러나 상상이기 때문에 슈퍼맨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망치를 들고 그 억울함이라는 그 바위를 이렇게 부시는 거예요. 부시면서 어떤 때는 이게 안 부서질 때도 있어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적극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이제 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망치가 튕겨 나오기도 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마음에 이제 억울함이 얼마나 센지 그냥 망치로 두들기니까 바위가 쩍 갈라지는 그렇게 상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냥 그걸로 끝나지 않고 아주 조사버린다 그러죠. 네, 이렇게 박살을 내는 거죠. 아주 잘게 잘게 막 이렇게 막 뭘까요? 유리 가루처럼 돌가루, 예, 돌가루처럼 막 이렇게 부셔가지고 저기 막 흙탕물 같은 그런 곳에다가 홍수가 났을 때 흙탕물 있잖아요. 그것을 촥 이렇게 썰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말끔하게 말끔하게 썰어버릴 때에 제 가슴 속에서도 좀 편안함이, 마음에서 편안함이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내가 생각했던 억울함의 이 바위가 없어진 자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반대되는 걸로 한번 채워보는 겁니다. 국어사전에서 반대되는 게 아니라 억울함이라고 했을 때 본인이 느끼는, 그러니까 제가 느끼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볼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느끼는 억울함에 반대되는 것은 인정받는 거. 네, 인정받는 거. 네, 인정받는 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반듯하면서도 어떤 멋진 조각물 같은 것. 네, 아주 세련된 조각. 네, 그리고 검은색에 마치 그 크리스탈처럼, 네, 유리 같은 어떤 뭐 보석 같은 걸로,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으면서도 좀 멋있고 세련된, 예, 그런 조각품을 그 바위가 있던 그 자리에다가 탁 놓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제 억울함보다는 이제 세련됨, 인정함이 제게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럴 때에 제가 그 세련돼 있다, 세련된 그 조각품이 그 자리에 있다 상상할 때에 제 안에 있는 감정의 변화가 와요. 약간 기분이 아까는 억울함이라는 그 돌 바위가 있을 때는 좀 답답하고, 네, 억울하죠. 네, 억울함도 있는데 지금은 좀 세련되고 인정받는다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굉장히 약간 붕, 약간 뜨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을 제가 받습니다. 근데 이런 작은 그 감정의 변화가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억울함이 있을 때는 계속 이 억울함에서 파생되는 분노, 네, 짜증스러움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세련된 그 조각품을 상상할 때는 그런 게 없어져 버렸어요. 뭐 짜증도 없고, 네, 분노도 없고.
네. 그러니까 내 마음에 내 감정의 변화가 생긴 거죠. 네. 그리고 또 나에게 상처를 줬던 그 사람을 생각한다고 그래서 그렇게 또 이렇게 막 억울함이 또 올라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작업은 사실 여러 번 반복된 겁니다. 네. 그래서 제게 지난날의 과거에 제게 억울하다가 그 느끼게끔 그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이 있죠. 그 사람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해보고 또 해보고. 그래서 제가 이 스트레칭이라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심리적으로 스트레칭 한다는 것은 한번 펴주는 거예요. 네, 근육을 한번 펴준다. 그래, 한번 펴준다고 해서 뭐 이렇게 다 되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앉아있을 때 막 기지개를 핀다 그죠? 이게 스트레칭이죠. 이게 스트레칭. 네, 이게 스트레칭이죠. 네, 그럴 때 좀, 뭐랄까요? 네, 편함이 있고 또 확장되는 느낌도 있고. 근데 이 스트레칭을 여러 번 해주면 어때요? 여러 번 하면 이게 근육이 생깁니다. 네. 한 번 이렇게 할 때는 그냥 이게 근육을 한번 뭐 이완했다가 또 긴장하고 뭐 이런 거 풀어주는, 이완하는 정도만 되지만은 자꾸 반복해주면 그게 근육이 생깁니다. 그래서 심리 스트레칭을 이제 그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우리가 병원에 가도 말이죠. 한 번 주사를 맞거나 또 한 번 치료를 한다고 병이 완전히 낫는다. 그런 의사도 없고 그런 기술도 없습니다, 사실은. 네. 우리가 뭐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통증 주사를 맞으면은 한 몇 개월은 견딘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주사 한 방 좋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게 진통제거든요. 네. 병을 낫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한 번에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가만히 있는 것보다 끙끙 앓는 것보다 나가서 걷고 스트레칭 해주면서 몸이 점점 건강해지는 것처럼 심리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해봐야 무슨 소용이냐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하면서 감정이 바뀌고요. 감정이 바뀌면은 그 사람을 생각하더라도 이제는 더 이상 밉거나 또 억울하다는 감정이 사라지는 그런 결과랍니다. 그것뿐만입니까? 내 안에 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애씀, 노력 이런 것들을 또 하게 되고, 예전에는 다 필요 없다. 내가 그렇게 막 열심히 해도 이렇게 억울하고 말이야 나를 몰라봐주고 이런 감정에 처져 있다면은 이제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번 해보면은 나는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고 또 그렇게 살고 싶다. 그런 감정이 올라옵니다. 그러면 행동과 삶이 바뀌는 거죠. 네. 제 과거의 삶을 보면은 참 그런 억울함이 많았죠. 그래서 절대 그 감정이 격해졌을 때 뭔가 일을 치르는 것은 좋은 결과가 오지 않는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부정적인 감정이 있을 때에 우리 안에 이 어떤 평상시의 삶이나 언어나 행동 이런 것들 다 부정적으로 가기 마련이에요. 그리고 결코 자기 자신에게 긍정적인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조금 좀 더 변화시켜 나간다면, 또 변화시켜 나가기를 원한다면은 내 안에 있는 어떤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해서 복수하리라 이런 감정보다는 그 사람과 그 내 감정을 분리해서 이 감정을 만져주는 게 좋습니다. 내가 뭐 어떻게 그 사람을 미워한다고 해서 그 사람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요. 네, 그 사람이 뭐 개과천선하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만약에 그 사람에게 복수를 한다, 뭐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내가 죄를 짓는 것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잘 되는 게 뭐 그게 가장 뭐 훌륭한 복수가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과 별개고 그 사람 상처를 준 사람과 나의 안에 남아있는 감정과 분리를 해라. 예, 그 분리를 해서 그래서 처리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 뭐 일상의 사소한 일들도 가운데서도 막 짜증나는 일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누구를 탓하고 다른 사람이나 또는 그 일에 대해서 이렇게 탓하기보다 내 안에 있는 감정들을 먼저 보살펴 주는 게 더 필요합니다. 그렇잖아요. 누가 만약에 이렇게 길을 가는데 우리 아이를 데리고, 어린아이를 데리고 간다고 칩시다. 그랬을 때 누가 지나가는 사람이 어린아이를 밀어버리고 막 걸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네, <laughs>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하나는 그 사람을 막 쫓으러 잡으러 간다. 네, 또 하나는 그 사람이 가지만은 그냥 모른 척하고 가는 게 너무나 화가 나고 아쉽지만은 내 넘어진 아이를 돌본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넘어진 아이를 돌보는 쪽이라는 겁니다. 네, 내 아이가 지금 넘어져서 막 다쳐 있는데 그 사람을 잡아서 뭐 치료비를 <laughs> 구한다. 뭐, 예, 그게 굉장히 합리적인 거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내 아이를 먼저 품어주고 괜찮니? 예, 그렇게 이제 돌봐주는 게 우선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상처를 받았을 때에 이제 권성징악이죠. 네, 거기에 대한 마땅히 뭐 보상을 받거나 또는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 된다. 그런 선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먼저 상처 입은 나 자신을 돌보는 게 먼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응급처치를 하는 거죠. 응급처치. 예, 응급처치로 내 마음을 먼저 돌보는 것이 더 지혜롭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에 까닭 없는 또 이유를 알 수 없는 그런 것으로 인해서 상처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그 잡을 사람도 없고 잡을 수도 없고, 네, 어떻게 남을 탓해서 결과가 돌아오는 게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네, 그러면 점점 더 속이 상하고 힘든 거예요. 그럴 때 저는 그런 방법보다는 심리 상담사라서 <laughs> 그런지 모르지만은 만약 법조계에 계신 분들은 아마 공의를 세워야 되겠다 그렇게 보시겠지만은 심리 상담사 입장에서는 법을 보러 어떤 공의를 세우는 것보다는 내 안에 있는 이 상처를 먼저 돌봐주는 것이 오히려 더 건강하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사람을 생각납니다만은 그 사람이 준 상처에 대해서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분리하면은 이 사람에 대해서 상처를 준 사람을 잘 생각해 보세요. 막 더 화가 나고 막 씩씩거리고 잠도 못 자고, 네, 그죠? 네, 인생 사는 맛도 안 나고 직장도 가기 싫고 막 다 그렇다고요. 그런 것보다는 분리해서 내 감정을 보살피는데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네. 짧게 요약하면 그겁니다. 감정을 형상화하고 그것을 해결하고 또 더 좋은 걸 상상해서 거기다가 원래 나쁜 감정이 있던 그 자리에 다시 좋은 것을 거기다 세워라. 그리고 그걸 바라봐라. 그것을 이미지화해보라. 그러면 감정이 달라지고 생각이 변화가 있을 것이다 하는 게 제 요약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소망쌤이었습니다.